49번 보겠습니다. A가 0과 1 사이에 있고요. 그 다음에 뭐 B, D, C, B를 지나고 Y는 X하고 P, P에서 만날 때 옳은 거 고르라고 하네요. P 대입하면 P가 나온다. 일단 기역부터 해결을 합시다. 기역을 보면 로그 A의 P는 P가 나와야 되는데 P가 2분의 1이래요. 로그 A의 2분의 1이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A의 2분의 1제곱이 2분의 1이 나와야 되니까 A는 양변 제곱해주면 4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기역이 맞습니다. B 플러스 D 모르겠고 양변 로그 취합시다. 양변 로그를 해주게 되면 밑이 A인 로그 A의 A의 B 플러스 D 이 값이 로그 A의 BC랑 같은데 좌변이 B 플러스 D가 되고요. 우변이 로그 A의 B가 되고 로그 A의 C가 되겠죠. B가 들어가면 D가 나오죠. 그러니까 B가 들어가면 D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C가 들어가면 B가 나오죠. 그러니까 니은도 맞겠네요. 그 다음에 디귿 봅시다. 분수식이 주어져 있는데 밑에 있는 걸 X좌표로 해석하고 싶고요. 위에 있는 걸 Y좌표로 해석을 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P랑 B는 Y좌표로 존재하죠. C가 없네요. 그래서 C라는 Y좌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여기 반사시키면 되죠. 그럼 여기 C라는 Y좌표를 만들게 되었고, 그러면 이때의 x좌표가 a의 c제곱이 되겠죠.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해석할 수 있겠네. P, P가 여기 있네요. A의 c제곱, B, A의 c제곱, B는 여기 있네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식이 요거 이제 핑크 색깔 기울기가 되는 거고, C, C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A의 C제곱, B 여전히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초록색을 이어줄 수 있겠네요. 그럼 기울기가 누가 크냐? 분홍색이 크죠. 분홍색이 커야 되니까 틀렸네요. 그래서 답이 3번이 됩니다. 넘어갈게요.